이천이십사 롤랑가로스 결승 경기를 보면서 알카라스 선수가 빅쓰리의 전성기 시절에 붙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 테니스 황제인 페더러와의 경기를 했다면 대단한 경기가 되었을 것 같은데 기술, 정신적인 부분 등의 비교를 통해 간접적으로나마 게임의 결과를 예측해보려고 합니다. 공육 년도 페더러 대 이십삼 년도 알카라스. 포핸드. 페더러 flat shot과 탑스핀이 자유롭고 빠른 타이밍의 포핸드를 구사.
Oh, the variety of Federer. This
Follows it up with that.
알카라스 강력하고 위력적인 포핸드.
Just gone out there and done his thing. Yeah.
페더러 오 점 일 대 알카라스 사 점 구. 페더러의 빠른 타이밍이 알카라스의 포핸드 봉쇄. 백핸드. 페더러 최고의 one-hand 백핸드, 높은 볼의 약점.
Strokes, and you play them well, you can beat a whole game. Someone with more variety like Roger Federer, somebody who can move better. Who
알카라스 강하고 공격적이나 기복이 있음.
Oh, he just...
페더러 오 점 일 대 알카라스 사 점 구. 서브. 페더러 퍼스트와 세컨의 구질을
I
You didn't think,
자유자재로 컨트롤,
could do that.
yeah, you didn't think Tiger would actually show up.
최상급의 placement.
So impressive chance for him to break right back.
And the third ace from Federer.
알카라스 강력한 플랫 서브, 에드코트에서 스핀량이 많은 킥 서브.
And doesn't take any time to take advantage.
페더러 오 점 일 대 알카라스 사 점 구. 네트 플레이. 페더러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네트 플레이. 알카라스 감각적이고 화려한 네트 플레이, 엄청난 반응 속도.
Oh,
페더러 오 대 알카라스 오. 체력. 페더러 상대적으로 체력이 부족해 보임. 알카라스 오 세트에 오히려 더 강한 모습을 보임. 페더러 사 점 구 대 알카라스 오 점 일. 디펜스 코트 커버. 페더러 공격적인 스타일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수비적인 부분은 약점.
It's on the line.
Yeah.
알카라스 믿을 수 없는 코트 커버력.
Oh, too good that time.
페더러 사 점 구 대 알카라스 오 점 일. 다양성과 임기응변. 페더러 어떤 상황에서든지 대응할 수 있는 풋워크 및 유연한 손목을 통한 최상급의 대응 능력.
Oh.
알카라스 역대 최고의 드롭샷 등 상대방이 예측할 수 없는 플레이 초감각적.
Oh, how cheeky is that?
페더러 오 대 알카라스 멘탈. 페더러 그랜드슬램 다수 우승자, 멘탈 최상급.
Federer has the trifecta.
알카라스 긴장된 상황조차 즐기는 듯한 느낌을 줌. 그랜드슬램 우승, 멘탈 최상급.
Djokovic is deposed. There's a
페더러 오 대 알카라스 종합 페더러 사십 점 일 대 알카라스 삼십구 점 구로 페더러가 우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물론 이건 개인적인 의견으로 만들어진 내용이고 실제 붙어볼 수 없기 때문에 경기 결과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단편적으로나마 경기의 결과를 예상해보면서 즐거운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여기까지 저희 영상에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